오늘 말씀은 해피 타이거 피거 목사님께서 해주신대. 설교 제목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 주제 성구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이야. 함께 읽어볼까?
응.
우리 친구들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현이야, 그릇은 뭐 하는 데 쓰는 거지?
음, 음식 담을 때?
맞았어. 그럼 만약 현이한테 깨끗한 그릇이랑 더러운 그릇이 있어. 그럼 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를 담을 때나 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에게 음식을 대접할 땐 어떤 그릇을 쓰게 될까?
당연히 깨끗한 그릇이지. 더러운 그릇에 음식을 담을 순 없잖아.
맞았어. 이 사실을 잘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들으면 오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진짜? 고마워, 언니.
우리 초비랑 현이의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걸 보니까 얼른 말씀 들으러 가고 싶은가 보구나. <laughs> 좋았어. 그럼 이제 말씀 들으러 가볼까? 우리 친구들도 함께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좋아요. 그럼 설교노트와 성경책 챙기고 다 함께 큰 소리로 두 눈 크게 뜨고
두 눈 크게 뜨고
두 귀 쫑긋 열고
두 귀 쫑긋 열고
피거 목사님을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피거 목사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해피타이거 피거 목사님이에요. 오늘 이 예배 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목사님이 예전에 그릇 카페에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 그곳에는 정말 다양한 그릇들이 많이 있었답니다. 거기에는 작고 귀여운 동그라미 그릇부터 무지개 색깔의 그릇, 또 몇백만 원이나 되는 비싸고 화려한 그릇이 있었어요. 그리고 아무런 무늬가 없는 평범한 그릇도 있었답니다. 목사님은 그릇을 보면서 마치 우리들의 모습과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비싸고 화려한 그릇처럼 잘생기고 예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악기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비싸지 않고 화려한 그릇처럼 나는 잘하는 것도 없고 그저 평범한, 아니 쓰임새가 없는 그릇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목사님은 어땠을까요? 목사님은 어렸을 때 잘하는 것도 없고 평범한 그런 그릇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항상 마음속엔 멋진 그릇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지금 내 자신이 어떤 그릇 같나요?
저는 아주 작은 그릇처럼 느껴져요.
저는 하얗기만 한 밋밋한 그릇처럼 느껴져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어떤 그릇이 되고 싶나요?
저는 동그랗고 반짝이는 그릇이 되고 싶어요.
저는요, 알록달록한 색깔의 그릇이 되고 싶어요.
혀니와 소리가 말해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각자 되고 싶은 그릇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에도 그릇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답니다. 그 당시에도 값이 나가고 비싼 금그릇이 있었어요. 또 금보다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값어치를 하는 은그릇이 있었어요. 그리고 은그릇만큼은 안 되지만 나무로 만든 튼튼한 나무 그릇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질그릇이라는 게 있었답니다. 혹시 들어보았나요?
아니요.
이 질그릇은 바로 흙으로 구워 만든 그릇으로 그 당시에는 값이 제일 안 나가는 볼품없는 그런 그릇이었대요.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이 그릇들 중에서 하나를 사용한다면 어떤 그릇을 사용하고 싶나요?
음, 저라면 금그릇이나 은그릇을 사용하고 싶을 것 같아요.
저도요. 금그릇이나 은그릇이 나무그릇이나 질그릇보다 더 좋은 그릇이니깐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그릇을 사용하고 싶으실까요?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도 바울 선생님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릇은 바로 깨끗한 그릇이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귀하고 아름다운 그릇이라 할지라도 깨끗하지 못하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면 목사님 집에서 가장 비싼 한 그릇이 있어요. 이 그릇은 목사님이 결혼하기 전에 그릇 백화점에서 산 그릇이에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그릇은 우리 집에서 가장 싼 둘째 한유리의 시리얼 그릇이에요. 여러분, 만약 누군가 여러분의 집에 놀러 온다면 어떤 그릇에 음식을 담으시겠습니까? 당연히 목사님은 귀한 손님이나 친구가 오면 비싼 그릇을 사용할 거예요. 그런데 만약 이 비싼 그릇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지저분하게 음식이 묻어있고 깨끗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비싸고 화려하긴 하지만 더러운 이 그릇을 사용하지 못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깨끗한 한유리의 그릇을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릇도 마찬가지랍니다. 하나님은 얼굴이 잘생기고 공부도 잘하고 또 많은 달란트를 가진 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그릇들이 깨끗한 그릇이 아니라면 절대로 사용할 수 없답니다. 왜냐하면 더러운 그릇은 음식을 담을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그리고 나무 그릇이나 질그릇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깨끗한 그릇이 되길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오늘 우리 친구들은 어떤 그릇이 되길 바라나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릇, 인기 있는 그릇이 되고 싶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깨끗한 그릇은 첫째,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는 회개하는 그릇이에요. 둘째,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마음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릇이에요. 오늘 우리 모든 친구들이 세상의 죄로 얼룩진 그릇이 아니라 비록 질그릇이라 할지라도 언제든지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는 깨끗하게 준비된 그릇이 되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평범하고 화려하지 않는 저희들을 하나님의 그릇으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깨끗한 그릇이 되어 주님께 온전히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